나는 오늘도 너와 함께 할 시간들을 되뇌이며 가방을 채운다. 넓고 푸른 바다 위에서 마주할 손으로 느껴지면
자, 안녕하세요. 까칠미도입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자, 어제가 추석이었죠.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여수 신성호를 타고 갈치 외줄 낚시 출조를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방금 첫 채비를 올렸는데, 아, 갈치가 한 마리, 두 마리 걸렸었어요. 풀치하고 삼지짜리 한 마리하고. 오늘 조금 바람이 있습니다. 골랑골랑하니 팔월 금어기가 끝나고 팔월 한 달 넘게 여수권 조황이 대박이었죠. 저 예년에 비하면 조황이 대박이었습니다. 씨알이. 그랬다가 구월 초 중순 경부터 시월 말까지 아, 마리수, 씨알은 좋은데 마리수를 잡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랬다가 시월, 구월 삼십일, 시월 일일 한 일주일 전부터 갈치 폭발적으로 나왔죠. 한 쿨러 이상씩 기본. 그랬다가 또 한 이, 삼 일 전부터 아, 지금 약간 시들합니다. 약간. 어제 추석이니까 보름 영향 때문인지 약간 지금 이, 삼 일 사이에 지금 시들해졌어요. 네, 오늘 또 어떤 갈치가 이 손에 들어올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또 좌현 일 번. 자세를 이렇고 이러고 있으니까 자보네. 꼴랑꼴랑 물침대네, 물침대. 오늘은 혼자 외롭게 왔습니다, 지금.
자, 수심 절반 놓고 하십시오. 절반, 절반 놓고 해보십시오.
다시 올라와봐. 걸리면 소중함 하나 물어보자. 집어들 집어들 저희때 놓고 그러지 말고. 다시 집어들 달라. 내, 내리다가 안 내리면 내려가다 뭐 꼬동하나 이런 게 물어볼게 그래. 안 돼, 그 내리고 있는데 계속 배를 거의, 오. 수심만 딱 찾아보이고 고정시켜놓으면 이렇게 물어. 고정되느냐 하면.
던져봐. 이 잡아, 아, 잡아, 잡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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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꼭 카메라를 안 보여주네.
카메라를 안 보여줘. 잡어는 뜸한데 풀치 비율이 좀 높습니다. 풀치 비율만 조금 더 씨알 좋은 비율이 좀 높아지면 좋겠어요. 갈치는 마리수가 나와요. 풀치까지 하면 뭐 계속 줄을 타는 입질이에요. 대신 풀치 비율이 좀 높다. 그래도 한두 마리씩은 삼지 이상이 꼬박꼬박 나옵니다. 풀치만 싹 빠지고 씨알 좋은 것만 딱 붙으면 쓰겠네. 그림을 그리네. 그림을 그려.
걸러봐봐, 걸르면 안 걸리고.
예, 예. 왜요?
잘한다. 넘어, 넘어, 이리. 어제 이틀 갔다 얼마예요?
꿀렁꿀렁해, 오징어 입질은.
자, 사장님, 좀만 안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배가 자꾸 남쪽으로 쳐져갖고 안 되겠네요. 어, 좀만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게 한번 올려보십시오.
자, 물창이 너무 안 좋아, 안 좋아서 지금 가운데 분들이 많이 걸려서 지금 너부리를 한번 했습니다. 저는 잘 잡고 있었는데, 아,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포인트를 옮겨서도 물창은 좋은데 그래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처음 넣는데 입질이 들어와요. 똑같은 좀 전에 수심층하고 똑같이.
나는 오늘도 너와 함께 할 시간들을 되뇌이며 가방을 채운다. 넓고 푸른 바다 위에서 마주할 손으로 느껴지며 눈으로 보여지는 그 모든 것들을, 그 시간들을 언젠가는 또 기억으로.
지금 미끼는 갈치포, 방꼬시, 꽁치, 그 다음 고등어가 있었는데 고등어를 다 쓴 것 같아요. 아이, 잡어가 좀 나오면 좋을 텐데 삼치가 안 나오네. 내가 좋아하는 삼치가. 올해 유난히 개인적으로 삼치 미끼가 좋아요. 삼치포가 좋아, 좋아, 좋아. 막 박어, 막 박어. 십오. 예. 자는 거 아닙니다. 세상에서 제일 편한 낚시. 세상에서 제일 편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바닥에서 십오 정도, 십오 미터를 뛰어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 내일 아침까지 이 십오 미터 뛰는 걸 그대로 유지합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끝날 때까지 그 수심층을 계속 유지합니다. 물다가 안 물면 입질이 없으면 사람들은 보통 올리거나 내리는데, 저는 다시 고기만 있으면 그 수심층에 다시 붙는다는 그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그 수심층을 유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갈치 낚시는 특히나 자발 없으면 안 돼. 자발 없다는 표현을 다 아시나? 자발. 갑자기 봉자가 생각나네. 봉성동 자발이. 마리수가 안 붙네. 웬 잡이냐? 오! 삼치다, 삼치. 삼치, 삼치. 내일 가야 되겠는데? 삼치, 삼치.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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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야야. 야, 아침 식사야. 너, 야, 야, 진짜 크다. 진짜 크다.
그래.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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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둘, 으이씨!
이야, 가만히 새끼야. 가만히 있어. 나한테 오지 마. 가만히 봐. 가만히 봐.
저번 거보다 더 크네요. 그제?
저번 거.
예.
잡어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 어? 잡어. 고등어 고시. 좋네, 좋아.
나는 오늘도 너와 함께 할 시간들을 되뇌이며 가방을 채운다. 넓고 푸른 바다 위에서 마주할 손으로 느껴지며 눈으로 보여지는 그 모든 것들을, 그 시간들을 언젠가는 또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으리 소중한 시간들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은데. 좋다. 좋아.
좋아. 점점 좋아진 것 같은데? 또 이런 설레발 떨면 안 돼. 만새끼. 깔치를 갈래를 만들어놨네. 지금 시간은 두 시 반. 아, 새벽으로 갈수록 확실히 더딥니다. 오래 걸려요. 텀이 좀 걸려. 그래도 최근 조황에 비해서 오늘 조황은 좋습니다. 삼 점 오 지, 사 지. 한 삼, 사십 마리? 삼 지, 삼 지가, 음, 또 한 삼, 사십 마리. 괜찮습니다. 아까 초저녁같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을 텐데. 이리와라, 이리와라. 원래 삼치라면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삼치가 안 나오네, 고지 새끼가. 맛있겠죠?
안 줬어, 안 줬어.
<laughs> 자, 지금 시간이 세 시입니다. 시월, 시월 팔 일 수요일이죠. 공세 시. 최근 조황에 비해서 오늘이 아주 좋습니다. 삼 점 오 지, 사 지를 뭐 마리수로 잡았으니까. 아, 근데 그게 계속 이어졌으면 좋을 텐데, 초저녁부터 한 열두 시, 한 시 정도까지는 계속 한 시 후에 꼬박꼬박 한 마리, 두 마리씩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그 텀이 길어요. 채비를 던지고 나서 입질을 받기까지가 텀이 너무 길어졌어요. 새벽 시간대. 삼 점 오 지, 사 지가 한 삼, 사십 마리, 삼 지가, 삼 지가 또 한 그 정도. 풀치 빼고, 풀치는 지금 옆, 부에 옆에 분 다 드렸어요. 씨알은 아주 좋아요. 평균 씨알이 지금 현재 시간은 정각 시월 팔 일 공세 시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일요일에 또 출조가 잡혀있죠. 아, 그때 또 즐거운 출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또 준비를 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라면을 못 먹었습니다. 아, 별로 컨디션이 안 좋아서 라면을 못 먹었어요. 저녁도 별로 안 먹었는데.
그때는 일요일 맛있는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 잘 자요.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막 박어, 막 박어. 그렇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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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자식, 그렇게 힘이 약해서 어쩌냐, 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넌 내 말 들리구나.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꺼내줄게. 꺼내줄게. 이제 진정해, 진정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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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그래, 나간다. 우와, 좋다. 갈치가 진짜 미쳤다, 미쳐, 진짜. 갈치가 미쳤다, 미쳐. 깔치가 미쳤어, 이제. 십오, 바닥에서. 예. 계속 거기서 주고 있어요, 나. 오늘 하루 종일. 깔치가 미쳤다, 미쳐. 좋다, 갈치.
아름답다 오늘도 그 추억을 담으러 나는 바다로 나간다. 이미 내 마음은
야, 새벽 고기 때문에 잠이 또 깼어요. 잠이 그렇게 왔는데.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 분. 와, 다섯 시가, 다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잠이 안 와. 이 미친놈들이 집에도 안 가고 싸돌아다녀, 새벽부터. 어디로 갖고 와요?
완전 놔둬야지. 여기 놔두면 되지.
에,
파도 소리 속에
난 나보고 나보고 집에 가져가라는 소리인 줄 알고.
낚싯대를 들고 하늘을 본다. 바람이.